네, 저희 전공에서 이번에 새로운 입시 전형이 나왔죠. 장면 연출이 되겠는데요. 장면 연출은 어떤 목표로 저희가 새로 설계하게 되었을까요?
저희가 원래 실기 유형이 2000자로 초단편 쓰는 거였잖아요. 근데 초단편을 쓰는 것은 소설의 어떤 완결성, 스토리의 완결성을 보는 쪽이었다면은 연출 쪽은 어떻게 이 장면을 만들 수 있을까? 장면을 만드는 능력을 좀 보는 목적으로 같이 교수님들하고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들 혹은 본인이 생각하는 장면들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문장에 어떤 소재들을 조합해가지고 잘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 부분이 사실 웹소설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웹소설을 쓰고 싶은 친구들이 어느 정도 익숙한가, 이런 어떤 용어들이라든지 이런 문장을 쓰는 면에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익숙한가를 보기 위한 일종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그 실기 유형 심사 기준 얘기 좀 해볼 건데요. 먼저 우리가 기존에 썼던 2000자 쓰기, 그 기준은 어떤 식으로 되죠?
저희 초단편 소설의 기준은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이야기 안에서 기승전결을 얼마나 잘 갖췄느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획력이 얼마나 좋은가가 있을 것 같아요. 초단편 소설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키워드를 조합해가지고 새로운 이야기를 얼마나 잘 만드느냐에 있는데, 여기서 이 키워드를 이런 발상으로 쓸 수 있단 말이야 에 대한 어떤 참신한 아이디어를 보여준다면, 그리고 또 여기에서 기존의 장르에서 너무 벗어나서도 안 되겠죠. 벗어나서 아예 새로운 참신함을 줄 수 있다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나의 장르에 대한 기존의 인식이 이만큼 깊다, 내가 장르를 이만큼이나 잘 알고 이만큼이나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아이콘, 컨벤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도 중요하고 컨벤션을 얼마나 비트느냐도 중요하고 다양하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가지고 새롭게 만들어진 유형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게 있었어요. 입시를 보는 친구들이 이 청강대의 입시 시험을 가지고 웹소설을 판단하기가 괜찮을까 하는 의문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사실은 이제 우리가 완결성 있는 스토리를 만들기에는 2000자 쓰기가 적합한 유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도 이제 학생을 받아가지고 같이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단순히 어떤 스토리의 완결성만 가지고는 웹소설을 완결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웹소설의 되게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연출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과연 웹소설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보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웹소설이 엄청나게 세부 장르가 많잖아요. 이게 판타지에서도 탑등만물을 하고 싶은 건지, 혹은 이제 헌터물을 하고 싶은 건지, 혹은 전통 판타지 하고 싶은 건지 여러 가지 세부 장르가 있는데, 그런 세부 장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들, 그런 것들을 실제 문장으로 어떻게 설계해서 쌓아가는가, 그거에 대한 연출을 좀 우리가 보고 싶다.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 웹소설을 좀 하고 싶은 친구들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것인가, 그런 걸 평가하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로 웹소설을 많이 읽었는가, 그리고 웹소설의 세부적인 장르에 대한 이해도 높은가, 그리고 그 장르에서 활용되는 클리셰라든지 혹은 소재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숙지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문장 안에, 장면 안에 녹아 있다면은 우리가 봤을 때, 아, 충분히 우리한테 와가지고 좀 같이 공부를 해보고 실제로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런칭 준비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좀 기준점을 삼아가지고 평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저희가 많이 받는 질문이 그렇다면은 실기고사를 잘 보기에 어떤 훈련 방법이 필요하느냐라는 질문을 주시곤 합니다. 물론 가장 제일 쉬운 답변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답변은 많이 읽고 많이 써보라 라는 것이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조금 구체적인 답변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각 전형마다 좀 구체적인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면 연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훈련 방법이 좀 중요할까요?
장면 연출은 결국 웹소설 쪽에 가깝기 때문에 웹소설을 어떤 식으로 좀 쓰는 연습을 하면 좋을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많은 훈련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필사하는 방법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문장 쓰기 연습하는 것도 있고 있는데, 제가 이제 웹소설 작가로서 좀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어가지고 친구들한테 같이 공유를 하자면은, 일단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주인공 중심으로 장면을 만드는 것. 왜냐면은 웹소설은 진짜 90%가 주인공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인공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장면을 만들 때도 이 주인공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인공 중심으로 만들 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묘사랑 서술을 구분해줘야 돼요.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묘사하는 부분과 서술하는 부분이 거의 문단의 구분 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섞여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내용을 읽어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파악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주인공이 움직일 때는 정확하게 서술을 해주시고, 주인공이 멈춰가지고 뭔가를 강조한다. 강조의 지점에 있을 때는 묘사를 통해서 지금 주인공이 뭘 보고 있고 뭘 지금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정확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 하나가 시점이에요. 웹소설 같은 경우에는 1인칭과 3인칭, 즉 전제작가 시점이 이게 혼용돼가지고 쓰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는 것이 허용이 되긴 하나 연습할 때는 이렇게 혼용 쓰는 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만약에 1인칭을 쓰고 싶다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1인칭으로 끝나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3인칭 전제작가 시점을 쓰고 싶다 하시면은 3인칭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일관성 있게 글쓰기, 장면 연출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제가 그 초단편 소설 훈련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이 써보라 라고 했는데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써볼 필요 없이 키워드를 조합해서 아이디어 메모 노트를 만드시는 것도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초단편 소설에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어떤 문제를 낼지 예측하지 못하도록 키워드의 개수를 늘렸습니다. 키워드를 3개로 늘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조건들도 추가로 진행해 놓기 때문에 어떤 가상의 답안을 외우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보다는 내가 A, B, C 이런 세 가지 키워드를 섞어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까를 가볍게 노트 정도로만, 문단 정도로만 이렇게 정리하는 훈련 정도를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은 아이디어도 내 안에 많이 쌓아놓을 수 있고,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키워드가 나왔을 때도 자기 방식으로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야기를 꾸려나가는 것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냥 아이디어를 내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아이디어가 괜찮은 아이디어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건 역시 또 중요하겠습니다. 이 아이디어 너희가 봤을 때 너무 탁월해, 너무 대단해 이지만, 그런데 다른 작품들을 보면은 이 아이디어 이미 쓴 사람이 많네? 이 아이디어 쓴 사람이 이미 50년 전에 있었네? 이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아이디어가 괜찮은 아이디어인지 계속해서 검증하는 훈련을 하시는 것까지가 아이디어를 메모하는 훈련의 종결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전공에 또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 하나가 어떤 종류의 인재상을 원하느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곤 합니다. 김성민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류의 인재상을 좀 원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창작에 진지한 친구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컨텐츠를 다루는 전공이다 보니까 웹소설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뭐 장르 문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컨텐츠를 다루잖아요. 근데 결국 창작을 하는 것은 굉장히 이제 좀 제가 볼 때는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애정이 있고 이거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 없이 그냥 와가지고 어떻게든 되겠지, 그대로 되겠지 이렇게 생각해가지고는 좀 본인이 결과물을 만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웹소설이 되었든 장르문학이 되었든 혹은 내가 뭐 다른 종류의 뭐 내가 그림을 그리고 싶거나 혹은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전공이다 보니까 본인이 무엇이 되었던지 간에 열심히 해가지고 창작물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태도를 지닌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열심히 좀 만들어 좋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분들이 오면은 훨씬 더 만족도 높을 거다 생각이 좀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역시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르에 대한 애정이 큰 학생들, 오타쿠 학생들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선호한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하지만 그런 학생들이 왔을 때 시너지가 좀 좋다라는 걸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김선민 교수님의 말씀이랑도 좀 연결이 되는데, 진지하게 계속해서 작업을 하기에는 양이 많아요. 양이 정말 많습니다. 양이 정말 많고, 그렇기 때문에 진지해져야 되는 것도 맞고, 동시에 이 과정을 좋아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좋아하고 진지하게 작품을 대하고 이 작업 과정을 즐길 수도 있으면서 집중할 수도 있어야만 아무래도 작가로서 혹은 산업 현장의 최전방에 서는 사람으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른 데서는 쉽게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여기 와서는 되게 자유롭게 하잖아요.
그렇죠. 교수님들이랑 BL 이야기하고 어떤 커플링이 가장 좋다라는 식으로도 이야기하고, 정말 19금 이야기도 가끔씩 <laughs> 해서 정말 난감하지만 근데 교수님들이 더 잘 아시는 영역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그 컨텐츠의 폭이 넓다 보니까 우리 뭐 교수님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친구들끼리도 서로가 좋아하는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얘기하고 또 같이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을 쌓아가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서 좀 그런 친구들이 같이 많이 와가지고 서로 시너지가 나면은 되게 좋은 거죠.
그리고 저희가 말한 인재상은 학생들한테 기대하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저희 교수들이 스스로가 목표하는 영역인 것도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 교수님들 보면은 대부분 오타쿠고 <laughs> 대부분 다 작업에 정말 진지해서 작업하느라 항상 초췌한 얼굴로 마감 마치고 학생들과 수업을 진행을 하시곤 하죠.
그렇죠.
저희 웹소설 창작 전공 교육과정 이제 네 가지 트랙으로 좀 구체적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김성민 교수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 가지 트랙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는 아무래도 웹소설 작가. 웹소설 작가군이 제일 많긴 많아요. 그래서 웹소설 작가가 되고 싶다는 친구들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이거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장르 문학 쪽. 웹소설도 엄밀히 말하면 장르 문학에서 파생된 거거든요. 그래서 장르 문학이 일종의 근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장르 문학을 통해 가지고 내가 IP를 만들고 싶다. 근원적인 IP를 만드는 것이 되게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이게 두 번째가 있고, 세 번째가 이제 편집자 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웹소설 PD나 혹은 이제 출판 쪽에 편집자가 돼서 실제로 내가 글을 쓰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되게 중요한 지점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작가랑 같이 글을 만들어가고 작품을 만들어가고 작가가 좀 보지 못하는 방향성들을 편집자 입장에서 봐주는, 그러니까 이런 PD나 편집자 역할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그런 말을 해요. PD가 되고 싶은 친구들은 작가보다 훨씬 더 많고 넓은 영역의 작품을 알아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중요한 트랙 중 하나가 돼 있고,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좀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트랜스미디어 영역으로 넓어지는 부분인데, 이제 우리 전공이 좀 지향하는 바가 아무래도 이제 IP를 바탕으로 되게 다양한 컨텐츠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웹소설을 비롯해가지고 장르 문학, 이런 IP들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다양한 미디어 매체로 나갈 수 있는가, 그 중간 지점이 우리 학생들이 하는 되게 중요한 직군 중 하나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웹소설이 웹툰이 될 때 필요한 각색의 영역, 그래서 웹소설을 이해하고 웹툰의 어떤 양식을 이해해서 웹소설의 내용을, 그 재미를 어떻게 웹툰으로 온전히 각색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은 사실은 되게 웹툰만 하시는 분들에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웹소설을 많이 배우고 또 읽고 분석하기 때문에 웹소설적인 어떤 재미 요소들을 이미지화 해가지고 일종의 비주얼 스토리텔링을 한다고 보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색에 대한 영역이 있고, 또 저희가 좀 많이 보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영상 미디어 매체 쪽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웹소설은 물론이거니와 장르 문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드라마라든지 영화로 많이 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영상 시나리오를 할 때도 당연히 이런 IP들을 각색해가지고 어떻게 영상 언어로 만들어가는가, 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근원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이런 산업 현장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요 근래 저희가 또 교육과정 개발에 있어서 주목하고 있는 영역 하나가 숏폼 스토리죠.
네. 그렇죠.
숏폼으로 드라마도 만들어지고 공투도 만들어지고 이런 영역들이 저희에게 무척이나 매력적인 공간으로 다가오고 또 차세대 먹거리로서도 저희가 무척이나 탐내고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 학생들 졸업과제를 보면은 정말로 폭이 다양해요. 그래서 웹툰의 글콘티를 제출한 학생도 있고 방탈출 게임의 시나리오 혹은 공간 자체에 대한 구성을 하는 학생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숏폼 드라마에 대한 졸업 준비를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어서 이거는 저희 전공만이 갖고 있는 어떤 나름의 즐거운 요소, 재미난 요소, 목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넓게 다양성 있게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저희 전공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듣고 학부모님들이 항상 질문합니다.
음,
웹소설 시장 장래성이 어떤가요?
음.
지금 얼만큼 시장이 커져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 시장이 유지가 될까요? 이런 질문을 꼭 해주시곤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웹소설 시장이 엄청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웹소설 시장이 이제 처음에는 몇백억 안 되는 시장에서 지금은 1조가 넘는 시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산업계에서 1조가 넘어가면은 이제 좀 안정화된 시장이라고 말 좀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조가 넘은 웹소설 시장이 가지고 있는 폭은 이미 되게 넓어졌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웹소설 시장이 항상 매번 어렵다는 얘기를 항상 해요. 근데 원래 웹소설 시장이 가장 확 컸을 때가 코로나 때였거든요. 코로나 때도 사실은 어렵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언제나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객관적으로 좀 들여다보면 진짜 어렵냐? 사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웹소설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시장에서 안정기에 좀 들어섰고 그 안에서 되게 많은 어떤 작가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측면의 어떤 스토리와 소재들을 발굴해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로 좀 개별적인 어떤 수익의 차이는 있겠으나 시장 전체가 좀 어렵다거나 무너질 것 같다거나 이렇게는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바는 웹소설 시장이 아직까지도 잠재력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지금 1조 시장이 된 상황에서도 웹소설 시장이 어떻게 보면 대중들에게 더 뻗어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콘텐츠 시장에서 들을 때 두 가지 영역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축소되고 위축될 때 어렵다가 있고, 확장되고 다변화를 요구할 때 어렵다가 있는데, 웹소설 시장은 지금 후자 쪽, 확장되고 있을 때 어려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좀 다변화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게 웹소설이 항상 좀 비판 아닌 비판을 받아왔던 게 되게 일관적인 이야기와 스토리를 바탕으로 좀 잘 되는 거면 잘 돼. 약간 이런 식의 비판을 많이 받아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좀 고민의 부분이긴 하죠. 근데 단순히 그것만으로 시장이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건 좀 약간 빗나간 시점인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다양화해가지고 진짜로 봐야 될 부분은 글로벌화. 그러니까 왜냐하면 콘텐츠는 결국에는 글로벌 시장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메인이라고 볼 수 없는 소재와 이야기들이 글로벌 시장에 나가가지고 더 잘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국내 내수 시장으로만 해도 1조가 넘는 시장이 됐는데, 만약에 우리가 더 큰 시장을 열어가지고 글로벌로 나갈 수 있겠다. 번역 문제 해결돼가지고 다양한 작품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다 하면은 그 시장 규모는 어마어마해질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시장이 더 커질 것이고 더 많은 작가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기 때문에 단순히 웹소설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컨텐츠 시장 자체가 넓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들한테 많이 받는 질문, 웹소설 작가로 정말로 데뷔할 수 있나요?
음, 음,
취업이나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게 되나요? 이런 질문을 또 많이 받습니다. 웹소설 작가의 데뷔 현황 어떤가요?
네네. 일단은 웹소설을 쓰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웹소설을 써가지고 데뷔하는 비율이 높긴 높아요.
왜냐면은 이제 장르 문학 쪽은 아무래도 좀 공모전 쪽이 조금 크고, 웹소설도 원래 공모전 쪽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공모전도 공모전이지만은 확실히 투고 쪽이 좀 크거든요.
그쵸?
근데 우리는 이제 학교에서 이제 되게 많은 친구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먼저 연락이 좀 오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우리가 이름 들으면 알만한 매니지먼트사 쪽에서 먼저 얘기를 하거나 플랫폼 쪽에서 먼저 접근해가지고 이제 좋은 작품 보내달라고 하기 때문에 좀 투고를 같이 모아가지고 보냈을 때 그냥 개인이 투고했을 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좀 좋은 결과를 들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분량을 써서 런칭까지 가는 케이스가 좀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이런 부분이 공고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르문학 쪽에서도 지금 공모전 당선된 학생도 있고, 그리고 드라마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학생도 있고, 그리고 취업 쪽에서는 뭐 편집자로 가는 학생들도 제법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드라마 쪽 이야기를 더 해드리자면은 숏폼 드라마 쪽으로 이번에 계약을 한 학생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숏폼 드라마 시장이 이제 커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있고, 거기서 청강대 웹소설 창작 전공이 좀 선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약간 즐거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고민해보면은 이게 일반 아카데미도 있고 이제 어떻게 보면 학교에 3년 동안 공부하는 게 좀 길어 보이잖아요. 이제 좀 고민해봤어요. 그러니까 일반 아카데미를 가는 것과 학교에서 공부하는 게 어떤 좀 차이가 있을까? 그래서 좀 고민해봤을 때 확실히 좀 빠른 데뷔, 그러니까 본인이 좀 여러 가지 웹소설을 많이 읽어봤고 좀 써봤고 이미 좀 제가 본인이 무료 연재를 해봤다 한 전제하에서는 아카데미에서 팁을 받아가지고 빨리 해보겠다 하면은 좀 유리한 부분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고민되는 지점 중 하나가, 그렇게 썼을 때 과연 본인이 원할 만큼 본인이 원하는 분야에 원하는 어떤 좀 새로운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 여력이 되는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이 돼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좀 되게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저는 좀 무협 작가다 보니까 무협에 대한 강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와가지고 무협을 쓰고는 싶은데 무협을 잘 몰라가지고 못 쓰겠다. 무협뿐만 아니라 로판도 그렇고 현대 로맨스도 그렇고 일반 명가물 판타지도 그렇고 좀 다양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짧은 시간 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석적으로 우리가 웹소설을 써가지고 런칭까지 가서 최소 300화 이상의 <clears throat> 작품을 좀 만들어 보겠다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그 다음에 내공이 어느 정도 필요한데 이런 게 짧은 시간에서 만들어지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되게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같이 논의하고 본인이 진짜로 쓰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좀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필요한 어떤 지식들을 쌓아가지고 했었을 때 좀 더 계약도 원활하게 되고 본인이 좀 데뷔를 했을 때도 어렵지 않게 쭉쭉 나갈 수 있는 어떤 지지 기반이 만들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좀 보는 거죠.
그래서 작가 지망생들이 모여서 한 학년에 100명 단위가 모여서 한 학교에서 300명의 작가 지망생들이 모여서 같이 3년 동안의 시간을 보낸다라는 거는 그거는 정말로 다른 데서는 경험할 수 없는 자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안에서 고민도 깊어지고 관계망도 형성되고, 그리고 하다못해 작가로 데뷔할 때도 내 옆에 작가 친구가 어디는 계약했을 때 좋고 어디는 계약했을 때 어려워라는 거를 같은 지망생의 시선에서 말해줄 수 있는 건 되게 큰 도움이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그 계약 관련된 문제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웹소설은 진짜로 계약이 엄청 중요한데, 그러니까 실제로 계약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좀 어려운 경지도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계약에 대한 부분을 이제 교수님이 먼저 스크린을 해주고, 그다음에 필요한 어떤 조항들을 봐주기 때문에 확실히 일반적으로 그냥 본인이 혼자서 모르는 상태에서 계약하는 것보다는 좀 안정성 있게 좀 괜찮은 좀 플랫폼들 혹은 괜찮은 매니지먼트사와 계약하는 것이 가능해가지고 불안정 요소가 없는 상태로 데뷔하는 것이 가능하다 하는 부분이 좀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요약하자면은 모르는 것을 알 수 있을 만큼 교육과정이 탄탄하다.
그렇죠.
그리고 많은 학생들, 많은 동료들과 함께 있어서의 인간관계망이 형성된다. 그리고 교수님들의 계약 관련한 스크리닝 등 이런 것들이 아카데미와 유의미한 차이점인 것 같군요.
자, 제가 기숙사에 있는 우리 친구를 이제 급하게 <laughs> 데리고 와가지고 질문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학교를 다니고 이제 3학년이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학교에서 어떤 도움이 됐는지 한번 재학생 입장에서 좀 진솔하게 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학교에서 일단 배우는 커리큘럼 자체가 웹소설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친구들도 다 작가 지망생이고 실제로 작가가 된 친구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작품을 쓰면서 뭔가 막히는 부분에서 상담을 하고 서로 좀 공감을 해주고 또 놀면서 풀어가고 이런 것들이 사실 작품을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이론적인 것들은 작품에 개입할 수 있는 거에 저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이론을 넘어서는 뭔가를 이 학교에서 얻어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맨 처음에 가져왔던 무협 기억나요?
<laughs>
맨 처음에 저한테 무협 가져왔을 때 어떤 내용이었죠?
말도 안 되는 걸 갖고 갔었는데, 이게 물론 말이 안 되는 소재는 없지만은 그때 제가 쓰기는 좀 어려웠던 게 회귀를 하는데 강호 전체가 회귀를 해가지고 회귀자들의 싸움을 그리는 그런 내용을 썼었는데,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공이 좀 쌓인 다음에 써도 정말 쉽지 않은 소재였는데, 근데 지금 쓰라고 하면 취미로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쓸 수는 있는데 이게 항상 말을 하지만은 이게 웹소설이 안 된 소재가 없거든요.
네. 네.
다 되지만은 이게 내가 지금 이걸 쓸 수 있는가, 그리고 이거를 유의미하게 300화 이상 쓸 수 있는가, 항상 제가 그걸 강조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가능하다면은 저는 진짜 쓰면 좋겠다 생각하는 거죠.
저는 근데 이제 <laughs> 저도 계약을 해보고 작품을 100화 이렇게 써보니까, 이제 연재를 하다 보니까 300화 이상 쓴다는 게 말은 그냥 오늘 쓴 거 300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쉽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다. 다르다.
음,
20화에서 고비가 한 번 있고 50화에서 고비가 한 번 있고 70화에서 고비가 한 번 있고 100화에서 고비가 있고 이게 진짜 쉽지가 않다.
그렇지. 음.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소재 다시 쓰라고 하면 안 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어려워요. 웹소설이라고 하는 게 정해진 틀이 있는데 그 틀을 벗어난 순간 진짜 어디로 튀어갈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정확하게 웹소설이 어떤 소재를 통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나아가는가에 대한 부분을 계속 옆에서 봐주지 않으면 좀 이게 잡기가 어렵다 보니까 학교에서는 커리큘럼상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봐주고 크리틱하고 좀 이야기 피드백을 주다 보니까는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도 다른 좀 새로운 걸 많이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지만 그 전에 있었던 걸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로 새로운 걸 하는 거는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걸 하는 거라는 느낌이 듭니다.
음, 음,
저도 지금 하는 작품이 저도 나름대로 새로운 점을 추가해보려고 좀 쫓겨난 백도 무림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이 정도만 변화를 줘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평이 좋더라고요. 제대로 된 무협을 보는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평이 좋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음.
독자님들한테.
그래서 약간 좀 말한 것처럼 새로운 어떤 작품을 추구하거나 이런 부분을 저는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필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다양성 있는 작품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웹소설 시장 전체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끌고 나갈 것인가. 이 부분들이 끌고 나가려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확하게 우리가 무협을 쓸 거면 무협을 알아야 되고 판타지 쓸 거면 판타지를 알아야 되고 그 단일한 장르가 가지고 있는 기본의 속성을 알지 못하면 이제 하다가 이제 엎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하다가 엎어지는 경험 정말 많이 하죠.
음,
학교에 와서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웹소설은 하다가 엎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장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걸 쓰다가 한번 막히고 막히고 뭔가 다른 내가 생각했던 곳이랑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은데, 이렇게 됐을 때 작품의 흥미를 잃거나 내가 쓰고 싶었던 거를 못 쓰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엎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 엎었을 때 학교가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왜냐면 같이 엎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옆에서 같이 작품을 삭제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10화를 지웠어. 너 오늘 몇 화 지웠어? 나도 오늘 좀 지웠어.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laughs>
서로 절망의 길로 빠지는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같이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또 다음에 또 같이 마감하고.
아, 리프레시하고, 어쨌든 멘탈이 털릴 위험은 좀 줄어드네요.
네. 저도 진짜 멘탈이 팡 털린 적이 있었는데 계약을 하고 나서 20화까지 썼는데 10화를 지워야 되는 상황이 온 겁니다.
음, 음. 아, 저런.
제가 매니지에서는 괜찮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10화를 지웠는데 그날 기분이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친구들이랑 만나서 회를 먹었습니다.
아, 회를 먹었어요?
네, 회를 먹었어요.
어, 괜찮았어요?
회를 먹었더니 또 그날 갑자기 또 2화를 쓰고 다음날도 갑자기 2화를 쓰고 이렇게 돼서 그런 부분도 학교가 좀 도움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어, 어, 아, 어쨌든 같은 뭔가를 공유할 수 있는 같은 이제 창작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도 있다는 게 큰 도움이 되겠네요.
네, 사실 교수님들도 되게 친근하게 해주셔가지고 이럴 때 그냥 교수님한테 연락해도 좋고 그래서 이런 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이 내가 창작을 하고 싶다, 우리가 좀 웹소설에 좀 관심이 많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오셔가지고 같이 열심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크 좋을 것 같습니다.